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사이버아이돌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왜 이렇게 늦었냐? 제가 저번주에 휴가였어요. 친구들이랑 이렇게 바다 보려고 강릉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업로드가 늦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 길드 던전입니다. 왜 또 이제 길드 던전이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오늘은 좀 까다로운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한번 준비해봤어요. 바로 델론즈입니다. 이 친구가 굉장히 까다롭죠. 왜 까다롭냐 하면은 보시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모든 데미지에 대한 피해 무효화 20회, 20회요, 20회. 껍질 20회 있고 10턴간 모든 피해에 대하여 빗나감 효과가 적용됩니다. 이게 완전 장난 없죠. 턴감도 시켜줘야 되고 무효화도 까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도 무엇이냐, 이 빗나감 효과를 안 까주시면 무효화를 깔 수가 없어요. 왜냐면 때리면 모두 빗나감이 뜨니까 이제 무효화가 까지지가 않아. 그래서 턴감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효화를 까주셔야 됩니다. 일단 제 덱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저는 이렇게 씁니다. 이 에반, 헤브니아, 비담, 루시. 여기 보이시는 이거, 이 앞줄 영웅들 잠재돼 있는 거, 이거는 버그예요. 이건 그냥 버그 같아요. 일시적인 버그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빠르게 덱 설명 들어갈게요. 일단 에반. 왜 에반을 쓰느냐? 에반을 쓰시려면 조건이 있어요. 반드시 필요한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요것입니다. 이 에반 3옵션, 요게 있어야지 에반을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3옵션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연속 공격, 모든 턴제 버프에 대하여 3턴 감소. 이게 3옵션 끼면은 에반한테 3턴 감이 생겨요. 그래서 에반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게 3옵션이 없으신 분들은 쓸 수야 있겠지만 이제 쓰면 좀 딜 넣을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아마 이 무효화랑 빗나감 까는 데까지 시간이 좀 꽤 걸리실 겁니다. 그리고 또 왜 쓰느냐 하면은 바로 이겁니다. 도발. 저 델론즈 주격이 굉장히 아파요. 또 중요한 건 이 도발 효과를 부여해서 에반이 대신 맞으면 델론즈 무효화가 까집니다. 데미지 반사가 되기 때문에 얘가 빗나감을 안 깠음에도 불구하고 도발로 반사 데미지 먹이는 건 무효화가 까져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빨리 무효화를 까기 위해서 에바는 이 정도로 마치고, 그 다음 헤브니아는 똑같습니다. 일단 저는 헤브니아 석공을 3순위로 미루기 위해서 약간 무기를 하나 뺐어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왜 2순위 안 하시고 3순위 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면 또 대답해 드려야 되는데, 이게 굳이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냥 제가 한번 3순위로 한번 넣고 써보고 싶어서 단순히 그냥 제 변심입니다. 그냥 그래서 뺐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고급 시간의 목걸이. 이 친구 반격을 칠 때마다 30% 확률로 턴감을 1턴씩 합니다. 이게 빨리 터져줘야지 딜을 더 빨리 넣을 수 있어요. 한마디로 또 이제 운빨게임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하지만 이게 없고 있고 없고 차이는 꽤 크기 때문에 이거를 꼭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제가 이번에 헤브니아 3옵션을 먹었습니다.
기모티!
요거는 확실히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체감이 좀 됩니다. 물론 없어도 상관없어요. 크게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있으면 더 좋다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브니아도 이 정도로 마치고요. 이제 비담. 비담은 바뀐 게 없어요. 똑같습니다. 장비가 바뀐 게 하나 있다면 바로 이거죠. 요 고급 시간의 목걸이. 요게 또 이제 비담이 평타를 처음으로 치는데, 혹시 또 이제 이 친구가 평타 쳐가지고 시계가 터지면은 또 엄청난 이득이기 때문에 일단 껴놨습니다. 여유 되시는 분들은 비담이나 헤브니아 아니면 길던 앞줄 영웅들한테 이 시간의 목걸이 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약댐증, 약공버퍼 루시. 이 친구는 빨리 죽이는 게 좋아요. 빨리 죽여야 헤브니아 석공이 빨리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얘를 36짜리였는데 하나 받았어요. 육성영웅 선택권으로 하나 받았습니다. 따로 아예 길던용으로만 쓰려고. 일부러 빨리 죽이려고 레벨도 30도 안 찍었죠, 일부러. 그래서 덕분에 이 친구는 어떤 스킬이든 한 대면 죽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요, 빨리 죽이는 게 역시. 그리고 이제 주인공 우리 클란 장비는 변한 건 없습니다. 약치 바뀌었다면 이제 혁명단 무기가 보스전 무기로 바뀌었다는 정도? 그리고 약치의 요거 용기 치댐, 그리고 3옵션 공마 900 풀재련. 보석은 또 기본 보석입니다. 치명타 확률, 치댐증, 약댐증. 잠재는 똑같습니다. 풀잠재, 공댐증, 약댐증, 치댐증, 생공방, 풀. 자, 이 정도로 덱 구성 마쳤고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하필 영상 찍는 날, 어제 그냥 때릴 때는 3800만까지 해가지고 무난 1등 했었는데 하필 오늘 이런 실수를 하네요. 이거 진짜 아쉽습니다. 이거 이 턴감만 좀 빨리 됐어도 무효화 빨리 까지고 훨씬 편하게 수월하게 했을 수 있는데 좀 많이 아쉽습니다. 한번 실수하게 되면은 다시 찍으려면 다음날 찍어야 돼. 근데 아마 저 델론즈는 내일 되면 죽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쟤 내일 되면 죽어요. 오늘 아마 12시 땡 치자마자 죽을 거란 말이에요, 쟤는. 그래서 다시 찍고 싶은데 제가 가능하면은 오늘 12시 땡 치고 다시 찍어서 일단 델론즈 영상, 공략 영상 이 정도로 마치고요. 오늘 제가 실수한 거는 이제 다시 종합해보면 이제 턴감의 부재, 8턴감 이후에 이제 2턴감을 빠르게 해줬어야 되는데 스킬 쿨이 안 돌고, 아무래도 이게 헤브니아 속공을 제가 무기를 빼가지고 3순위 미룬 거기 때문에 속공이 낮아가지고 속공 별로 안 친 것 같아요. 헤브니아가 쳐도 늦게 쳐가지고 시계가 이제 2턴감을 시켜줄 거라고 믿고 그렇게 해서 이제 헤브니아 속공을 최대한 늦춘 건데, 이렇게 시계가 안 터져버리면 헤브니아 속공을 3순위로 늦춘 게 약간 독이 될 수 있어요. 저처럼. 델론즈는 그만큼 많이 까다로워요. 이렇게 턴감이 빨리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많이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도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길던 초보분들, 이번 시즌 델론즈 처음 쳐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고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이제 델론즈는 확실히 까다로운 만큼 준비물도 좀 많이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지만 에반 3옵션이 좀 아마 구하기 힘들 수 있어요. 그치만 이제 많이 생각보다 잘 나오기 때문에 다른 3옵션에 비해서 있으신 분들은 버리지 말고 꼭 하나 정도는 에반한테 껴주세요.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고요. 다음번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번 영상은 뽑기 영상, 뭔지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뽑기 영상이 될 것 같네요. 그럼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